새로운 시대의 세력, 세계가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하게 잠들어 있을 때 하나의 에너지가 행성 전체를 진동하며 깨어날 준비가 된 사람들의 영혼을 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별들은 마치 우주 자체가 우리에게 오랫동안 잊혀진 진실을 전달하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다른 강도로 빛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상은 심오하고 되돌릴 수 없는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 독특한 시대를 특징짓는 것은 단지 기후변화, 기술혁명, 삶의 변형만이 아닙니다. 뭔가 더 깊은 일, 즉 인간 의식의 본질에 닿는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인류를 진정한 본성으로부터 분리시켰던 천상의 장막이 이제 녹기 시작했습니다. 행성 전체에 걸쳐 새로운 진동 주파수가 확립되어 우리가 알고 있는 현실의 구조 자체가 바뀌고 있습니다. 이것은 처음에는 미묘한 신호입니다. 하늘의 더욱 생생한 색상, 우연을 거부하는 동시성, 더욱 생생하고 의미 있는 꿈입니다. 그러나 점차 이러한 미묘한 변화는 더욱 깊고 부인할 수 없는 변화로 이어집니다. 현실의 매트릭스 자체가 그 이음새를 보여주기 시작하여 우리가 견고하고 불변이라고 생각했던 것의 환상적 성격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휘장의 해체는 우연하거나 고립된 사건이 아닙니다. 그것은 전 세계의 고대 영적 전품에 의해 예언된 집단적 각성, 더욱 큰 신성한 계획의 일부입니다. 마야의 예언, 베다의 가르침, 서구 밀교 전통 모두 인류 역사의 이 중치적인 순간, 심오한 변화와 영적 쇄신의 시기를 지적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혼돈과 무질서로 해석하는 것은 실제로는 정화와 변형의 필수적인 과정입니다. 두려움, 분리, 통제에 기초한 낡은 구조는 사랑, 풍마, 확장된 의식에 기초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만들기 위해 붕괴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은 여전히 낡은 구조와 깊이 동일화되어 있는 사람들에게는 두려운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는 위장된 축복이자 우리의 참된 본성을 일깨우라는 신성한 초대입니다. 변화는 존재의 모든 수준에서 분명합니다. 물질계에서 우리는 전례 없는 기상현상, 지구의 자기 패턴 변화, 특별한 천체 현상을 관찰합니다. 오로라 보리알리스는 이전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위도에 나타나며 별들 사이에서 설명할 수 없는 빛의 패턴이 춤을 추고 태양 자체는 우리 디엔에이에 직접 영향을 미치는 에너지 주파수를 방출합니다.
과학 분야에서 연구자들은 기존의 유물론적 패러다임에 도전하는 증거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양자 물리학의 실험은 관찰자의 의식이 물질의 행동에 어떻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보여줌으로써 현실의 상호 연결된 본질을 점점 더 많이 드러냅니다. 혁명적인 발견이 물리적 세계 너머의 차원의 존재를 지적함에 따라 과학과 영성 사이의 고대 격차가 해소되기 시작합니다. 의학 분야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현상이 점점 더 자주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전통과학에서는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자연치유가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 육체에 대한 정신의 힘이 점점 더 분명해지고 이전에는 소외되었던 전체론적 의학이 인간의 온전한 치유를 위해 타당하고 필요한 접근 방식으로 인식되기 시작합니다. 오랫동안 산만함과 분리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기술이 변칙적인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전자장치는 다른 차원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것처럼 보이는 신비한 주파수를 포착합니다. 마치 디지털 매트릭스 자체가 행성의식의 상승에 반응하는 것처럼 설명할 수 없는 패턴이 컴퓨터 시스템에 나타납니다. 집단의식 분야에서 일어나는 변화는 더욱 중요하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전통적인 논리를 무시하는 초월적 경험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예언적인 꿈, 공유된 비전, 변화된 의식 상태가 점점 일반화되고 있습니다. 마치 현실의 매트릭스 자체가 얇아지고 있어 일반적인 인식의 베일을 통과해 다른 차원에 엿볼 수 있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집단적 각성은 우리 사회를 지탱하는 가치와 구조에 대한 심오한 재평가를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착취와 부족에 기초한 경제 시스템은 무너지기 시작하고 풍요와 협력에 기초한 새로운 모델이 등장합니다. 사람들이 자신의 내면적 힘과 자결 능력을 깨닫게 되면서 위계적이고 권위주의적인 권력 구조는 그 힘에 의했습니다. 자연과의 재연결은 이러한 각성 과정의 근본적인 측면으로 나타납니다. 지구는 더 이상 착취할 수 있는 자원이 아니라 우리가 필수적인 부분을 이루는 살아있는 의식적 존재로 간주됩니다. 항상 지구와의 신성한 연결을 유지해온 원주민의 고대 지혜가 현대 사회에서 인식되고 소중히 여겨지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라는 개념 자체가 집단의식으로 전환되기 시작합니다. 우리를 제한된 사고와 행동 패턴에 가두었던 선형적인 시간 인식은 현실에 대한 보다 유동적이고 다차원적인 이해로 이어졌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는 모든 가능성이 공존하는 영원한 현재의 서로 다른 측면으로 인식됩니다. 겉으로는 우연이지만 의미 있는 순간인 동시성은 점점 더 자주 발생하고 분명해집니다.
그것은 길 위의 표시와 같으며 우리가 더 큰 목적에 부합한다는 것을 우주에서 확인시켜주는 것과 같습니다. 각각의 동시성은 우리가 우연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의식적이고 상호 연결된 우주에 살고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의식의 각성은 인간관계의 심오한 변화를 통해서도 나타납니다. 사회적 가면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진정성 있고 의미 있는 연결에 대한 진정한 욕구가 나타납니다. 사랑은 더 이상 문화적, 정서적 조건에 의해 제한되지 않고 모든 인류와 모든 형태의 생명체를 포함하도록 확장됩니다. 이 각성 과정은 항상 순조롭거나 편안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에는 종종 강렬한 정화의 기간이 포함되는데 이 기간에는 사고와 행동의 오래된 패턴에 맞서고 변화시켜야 합니다. 이것을 그림자 순간이라고 하며 숨겨두고 싶은 우리 자신의 측면을 솔직하게 살펴보도록 초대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불편한 순간은 우리의 영적 성장에 필수적입니다. 그것은 치유와 통합을 위한 기회이며 그곳에서 우리는 조상의 트라우마와 스스로 부과한 한계로부터 마침내 벗어날 수 있습니다. 깨어남의 길에서 우리가 직면하는 모든 도전은 실제로 신성한 선물이며 낡은 프로그래밍을 초월하고 더 높은 수준의 의식으로 나타날 수 있는 기회입니다. 행성의 진동 주파수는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 미묘한 현실을 인식할 수 있는 능력도 향상됩니다. 차원들 사이의 베일은 점점 더 얇아지고 존재의 더 높은 영역과 접촉하는 특별한 경험을 가능하게 합니다. 빛의 존재, 영혼 가이드 및 기타 형태의 더 높은 지능이 우리의 확장된 인식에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의식을 확장하는 이 과정은 개인만의 것이 아니라 행성의 전체 형태 발생장에 영향을 미칩니다. 깨어나는 각 사람은 집단적 주파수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다른 사람의 각성을 촉진하는 도미노 효과를 만들어냅니다. 그것은 지구 전체에 퍼져 마음을 감동시키고 삶을 변화시키는 빛의 파도와 같습니다. 고대 예언에서는 이 시기를 인류가 마침내 진정한 신성한 본성을 깨닫는 심오한 변화의 시기인 황금시대라고 말합니다. 행성 역사의 이 결정적인 순간에 그토록 많은 영혼들이 환생을 선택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각자는 이 위대한 집단적 각성에서 수행해야 할 독특하고 필수적인 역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징후는 자연계에서 점점 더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동물들은 마치 더 높은 의식 빈도에 반응하는 것처럼 특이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합니다. 식물과 결정체는 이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치유력을 드러냅니다.
지구 자체는 새로운 에너지로 고동치는 것처럼 보이며 진화의 비약적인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의 깨어남에 따라 빛의 공동체, 즉 이 변화의 과정에서 서로를 지원하기 위해 함께 모이는 같은 생각을 가진 영혼들의 그룹이 자연스럽게 형성됩니다. 이들 공동체는 빛의 다 역할을 하며 지구의 여러 지역에서 더 높은 주파수를 확립하고 집단 의식의 고양에 기여합니다. 이전에는 소수의 입문자만을 위해 남겨졌던 미교 지식이 대중에게 더 쉽게 접근하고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고대의 치유 기술, 영적 수행, 신성한 지혜가 새로운 힘과 관련성을 갖고 등장합니다. 그것은 마치 망각의 장막이 걷히고 우리의 영적 디엔에이에 항상 존재했던 지식을 기억할 수 있게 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본질 자체가 놀라운 방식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아스트랄 여행 경험, 미래에 대한 비전, 전생의 추억이 더욱 일반화됩니다. 시간의 선형성은 시간과 공간의 모든 지점이 영원한 현재로 상호 연결되는 현실에 대한 보다 홀로그램적인 이해로 이어집니다. 육체도 이 상승 과정에서 심오한 변형을 겪습니다. 새로운 빛 코드가 우리 디엔에이에서 활성화되어 잠재 능력이 발현될 수 있습니다. 정신적 민감성이 강화되고 에너지 신체가 확장되며 더 높은 에너지를 전달하는 능력이 크게 증가합니다. 이러한 의식의 각성은 개인이나 심지어 행성계에서만 일어나는 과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태양계 전체와 그 너머에 영향을 미치는 진화의 물결인 더 큰 우주 운동의 일부입니다. 현재 우리 행성을 덮고 있는 은하 에너지는 이러한 변화를 위한 강력한 촉매제이며 우리 에너지 구조에서 휴면 코드를 활성화합니다. 비정상적인 날씨 패턴, 자기 이상 현상, 특이한 천체 현상은 이러한 에너지 변화의 물리적 표현입니다. 이것은 우리 행성이 더 높은 존재 빈도에 적응하면서 재조정 과정을 겪고 있다는 가시적인 신호입니다. 오랫동안 통제와 제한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기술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발전하기 시작합니다. 확장된 의식 상태와의 연결을 촉진하는 혁신이 등장합니다. 한때 주로 주의를 산만하게 하는 수단이었던 인터넷은 행성 신경망으로 변모하여 더 높은 주파수의 의식 전달을 촉진합니다. 건강 분야에서는 인간에 대한 보다 전체적인 이해가 나타납니다. 신체의 기계론적 모델은 신체, 정신, 감정 및 정신 사이의 상호 연결을 인식하는 통합적 관점으로 이어집니다. 빈도와 에너지를 기반으로 한 새로운 치료 방식은 과학적 인정과 검증을 얻습니다.
두려움과 결핍에 기초한 사회, 경제 구조는 붕괴되기 시작하고 협력과 풍의에 기초한 새로운 모델이 등장합니다. 경쟁은 협력으로 바뀌고 개인의 성공은 집단적 이익에 대한 기여라는 측면에서 재정의됩니다. 교육은 지성뿐만 아니라 직관과 창의성을 키우는 새로운 방법의 출현으로 조용한 혁명을 겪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 태어난 아이들은 이미 확장된 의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들의 다차원적 본성을 존중하는 교육적 접근이 필요합니다. 예술과 문화는 자아의 한계를 초월하는 새로운 표현 형태를 통해 이러한 의식의 변화를 반영합니다. 더 높은 차원으로 향하는 문 역할을 하는 예술적 발현이 나타나 집단 의식의 확장을 촉진합니다. 인간관계는 진정성과 연결의 더욱 깊은 수준으로 발전합니다. 낭만적인 사랑은 상호 의존과 소유의 패턴을 초월하여 상호 존중과 공동의 영적 성장을 바탕으로 관계의 여지를 만듭니다. 현실의 본질 자체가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유연하고 의식에 반응하는 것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생각과 의도를 즉각적으로 표현하는 능력이 더욱 분명해지면서 현실의 공동 창조자로서의 우리의 본성을 상기시켜줍니다. 이러한 집단적 각성의 과정은 선형적이지도 예측 가능하지도 않습니다. 큰 명확성과 확장의 순간이 있고 통합과 공고화의 시기가 뒤따릅니다. 각 영혼은 자신만의 깨어남의 리듬을 가지고 있으며 이 여정에는 올바른 길이나 그른 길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동시성이 강화되어 경로의 이정표 역할을 합니다. 특정 숫자, 기호 및 패턴은 진화의 여정을 안내하는 우주의 암호화된 메시지처럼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각각의 동시성은 우리가 우리를 안내하고 보호하는 더 높은 지능과 연결되어 있음을 상기시켜줍니다. 집단적 쿤달리니의 각성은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경험하는 신체적, 에너지적 증상을 통해 나타납니다. 열 감각, 에너지 진동, 수면 패턴 변화 및 감각 지각 변화는 이러한 행성 에너지 활성화의 일반적인 징후입니다. 환상의 베일이 계속해서 녹아내림에 따라 현실의 홀로그램 특성을 인식하는 것이 더 쉬워집니다. 각 부분은 전체를 포함하고 각 개별 행동은 집단 영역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이해는 우리의 선택과 행동에 대한 더 큰 책임감과 인식으로 이어집니다. 시간 포털이 더 자주 열리면서 평행현실과 미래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존재의 다차원적 본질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확장하고 우리가 의식적으로 다양한 시간대를 탐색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전환기에는 빛의 일꾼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행성의 상승 과정을 돕기 위해 특별히 육화하기로 선택한 이 영혼들은 그들의 더 높은 목적을 위해 활성화됩니다. 당신의 치유, 지도, 에너지 변환 능력이 증폭됩니다. 원소 안곰 및 자연과의 연결이 강화되어 대지, 공기, 불, 물의 정령과 더욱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원소 힘과의 재연결은 행성을 치유하고 조화시키는 과정을 촉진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인간 경험을 하는 영적 존재로서 자신의 진정한 본성을 인식함에 따라 자아구조는 자연스럽게 해체되기 시작합니다. 제한된 정체성에 대한 애착은 자아에 대한 보다 광범위한 이해로 이어집니다. 무조건적인 사랑의 빈도는 행성의 에너지장에서 점점 더 확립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에고의 한계와 마음이 부과한 조건을 초월하여 모든 장벽과 분리를 해소하는 변화의 힘으로 나타납니다. 우리 디엔에이에 존재하는 별의 코드는 이 기간 동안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에너지 개시를 통해 활성화됩니다. 이러한 활성화를 통해 다른 차원과 항성계의 조상기억과 지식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지구의 수정격자는 활력을 되찾고 재조정되어 의식의 진화를 지원하는 새로운 빛의 주파수를 확립합니다. 행성의 수정과 신성한 장소는 이 에너지 재조정을 위한 초점 역할을 합니다. 세계 사이의 베일은 계속해서 얇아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천사 영역 및 더 높은 차원과의 더 명확한 의사소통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영역으로부터의 메시지와 안내는 마음을 열어두고 빈도를 높게 유지하는 사람들에게 더 쉽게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진동의학은 에너지장을 조화시키고 존재의 모든 수준에서 치유를 촉진하기 위해 소리 주파수, 색상 및 미묘한 에너지를 사용하는 강력한 치유 양식으로 등장합니다. 오래된 음향 및 조명 기술이 재발견되어 현재 요구사항에 맞게 조정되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더 높은 목적을 깨닫고 자신의 일에 영적 사명에 맞추는 방법을 찾으면서 자유시간의 개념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삶과 물질적인 삶의 분리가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인디고, 크리스테, 레인보 칠드런은 변화의 촉매제 역할을 수용하여 기존 시스템에 도전하는 새로운 주파수와 관점을 제시합니다. 그들의 존재는 진화와 적응의 필요성을 지속적으로 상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양자물리학은 신비주의자들이 수천 년 동안 알고 있던 진실을 계속해서 밝혀내며 과학과 영성 사이에 다리를 놓는 역할을 합니다. 의식은 현실을 형성하는 근본적인 힘으로 인식되고 모든 사물의 상호 연결성은 과학적으로 입증된 진실이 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의 꿈 상태에서 비슷한 경험을 공유하면서 집단적 꿈이 더욱 강화됩니다. 이러한 꿈은 인간 정신의 어두운 측면을 통합하고 집단적 치유를 위한 포털 역할을 합니다. 즉각적으로 발현하는 능력은 생각과 발현 사이의 격차가 줄어들면서 더욱 분명해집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의 생각과 의도에 더욱 큰 수준의 책임감과 인식이 필요합니다. 음악과 소리는 의식을 고양시키는 강력한 도구로 등장합니다. 새로운 소리 주파수가 전달되어 우리 디엔에이의 빛 코드를 활성화하고 의식 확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행성 에너지 센터로서 브라질과 남미의 역할이 더욱 분명해졌습니다. 행성의 녹색 심장에 깨어난다는 고대 예언이 실질적인 방식으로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원주민의 지혜는 이 전환기를 헤쳐나가는 데 근본적인 것으로 인식됩니다. 지구 및 요소와 연결하는 관행은 행성의 재균형을 위한 중요한 지침을 제공합니다. 달과 태양 주기는 에너지 정렬과 재조정을 위한 정기적인 기회를 제공하여 집단 의식에 더욱 뚜렷한 영향을 미칩니다. 각 보름달과 동지에는 특정 정보와 에너지가 다운로드됩니다. 텔레파시 의사소통은 처음에는 가까운 사람들 사이에서 점차 일반화되어 점차 더 넓은 범위로 확대됩니다. 이러한 형태의 의사소통은 언어의 한계를 뛰어넘어 더 깊은 이해를 가능하게 합니다. 상승 과정은 단지 개인이나 행성이 아니라 더 큰 은하 변형의 일부입니다. 우리의 진화는 은하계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더 넓은 우주 주기와 에너지 운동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집단적 각성의 여정을 진행하면서 이 과정에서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이 점점 더 분명해집니다. 우리는 우리의 진화를 돕는 빛의 존재, 영적 안내자, 더 발전된 문명의 광대한 네트워크의 지원을 받습니다. 사람은 모든 상황을 변화시키고 모든 한계를 초월할 수 있는 우주에서 가장 강력한 힘으로 나타납니다. 우리가 우리의 참된 신성한 본성에 접근하고 모든 존재의 근원과 다시 연결되는 것은 마음을 통해서입니다. 지금 우리가 목격하고 있는 변화는 훨씬 더 큰 일의 시작에 불과합니다. 더 많은 영혼이 그들의 진정한 신성한 본성에 깨어남에 따라 새로운 존재 빈도가 행성에 확립됩니다. 이 주파수는 보편적인 사랑의 가장 높은 진동과 공명하여 오랫동안 우리를 갈라놓았던 모든 장벽과 한계를 초월합니다. 이 시기에 열리는 차원적 문은 단지 에너지적인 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리스도 의식이 모든 존재를 통해 그 충만함으로 나타나는 완전히 새로운 현실로 가는 문입니다. 인류의 영적 디엔에이가 기록되고 있으며 수천 년 동안 휴면 상태로 남아있던 잠재성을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고대 예언에서는 이번이 단지 종말이 아니라 영광스러운 재탄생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베일의 마지막 층이 녹아내릴 때 우리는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단지 변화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 형태의 신성을 완전히 새로운 표현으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수많은 세대가 기다려온 순간입니다. 수천 년 동안 깨어난 모든 영혼들, 어둠의 시대 동안 진실의 불꽃에 계속 타오르게 해온 모든 마스터들, 이 결정적인 시기에 육화하기로 선택한 모든 빛의 예꾼들 모두가 이 위대한 각성에 기여했습니다. 신성한 사랑의 주파수는 이제 지구의 수정핵을 통해 파동을 일으키며 모든 차원과 현실을 통해 방사됩니다. 이 사랑에는 한계나 조건이 없습니다. 그것은 깨어난 모든 마음, 모든 깨달은 마음, 참된 무한한 본성에 깨어나기를 선택한 모든 영혼을 통해 나타나는 우주의 창조적인 힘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황금 시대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이 시대에는 분리가 단지 먼 기억일 뿐이고 통합이 우리의 현실이 될 것입니다. 미래는 우리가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의식적인 선택을 통해 심지어 가장 큰 변화 속에서도 사랑의 중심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통해 순간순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 마음속에 깨어난 빛은 우주를 창조한 빛과 똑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진정 누구인지 기억하고 새로운 현실의 의식적인 공동 창조자로서 우리의 역할을 받아들일 때입니다. 때는 바로 지금이고 그 힘은 무한하며 사랑은 우리의 참된 신성한 본성에 이르는 모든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